하나님 말씀 잠언서 21장입니다. 시작. 왕의 마음이 여호와의 손에 있음이 마치 봇물과 같아서 그가 임의로 인도하시느니라. 사람의 행위가 자기 보기에는 모두 정직하여도 여호와는 마음을 감찰하시느니라. 공의와 정의를 행하는 것은 제사 드리는 것보다 여호와께서 기쁘게 여기시느니라. 눈이 높은 것과 마음이 교만한 것과 악인이 형통한 것은 다 죄니라. 경영은 풍부함에 이를 것이나 조급한 자는 궁핍함에 이를 따름이니라. 속이는 말로 재물을 모으는 것은 죽음을 구하는 것이라. 곧 불려다니는 안개니라. 이는 정의를 행하기 싫어함이니라. 죄를 크게 범한 자의 길은 심히 구부러지고 깨끗한 자의 길은 곧으니라. 다투는 여인과 함께 큰 집에서 사는 것보다 움막에서 사는 것이 나으니라. 악인의 마음은 남의 재앙을 원하나니 그 이웃도 그 앞에서 은혜를 입지 못하느니라. 거만한 자가 벌을 받으면 어리석은 자도 지혜를 얻겠고 지혜로운 자가 교훈을 받으면 지식이 더하리라. 의로우신 자는 악인의 집을 감찰하시고 악인을 환난에 던지시느니라. 귀를 막고 가난한 자가 부르짖는 소리를 듣지 아니하면 자기가 부르짖을 때에도 들을 자가 없으리라. 은밀한 선물은 노를 쉬게 하고 품 안의 뇌물은 맹렬한 분을 그치게 하느니라. 정의를 행하는 것이 의인에게는 즐거움이요 죄인에게는 패망이니라. 명철의 길을 떠난 사람은 사망의 회중에 거하리라. 연락을 좋아하는 자는 가난하게 되고 술과 기름을 좋아하는 자는 부하게 되지 못하느니라. 악인의 의인의 속전이 되고 사악한 자는 정직한 자의 대신이 되느니라. 다투며 성내는 여인과 함께 사는 것보다 광야에서 사는 것이 나으니라. 지혜 있는 자의 집에는 귀한 보배와 기름이 있으나 미련한 자는 이것을 다 삼켜 버리느니라. 공의와 인자를 따라 구하는 자는 생명과 공의와 영광을 얻으니라. 지혜로운 자는 용사의 성에 올라가서 그 성이 의지하는 방백을 하느니라. 입과 혀를 지키는 자는 자기의 영혼을 환난에서 보존하느니라.
무례하고 교만한 자를 이름하여 망령된 자라 하나니 이는 넘치는 교만으로 행함이니라. 게으른 자의 욕망이 자기를 죽이나니 이는 자기의 손으로 일하기를 싫어함이니라. 어떤 자는 종일토록 탐하기만 하나 의인은 아끼지 아니하고 베푸느니라. 악인의 재물은 본래 가증하거든 하물며 악한 뜻으로 드리는 것이랴. 거짓 증언은 패망하려니와 확실히 들은 사람의 말은 힘이 있느니라. 악인은 자기의 얼굴을 굳게 하나 정직한 자는 자기 행위를 삼가느니라. 지혜로도 못하고 명철로도 못하고 모략으로도 여호와를 당하지 못하느니라. 싸울 날을 위하여 마병을 예비하거니와 이김은 여호와께 있느니라. 아멘. 오늘 21장 전체에 있는 내용의 중심 구절은 30절입니다. 여호와를 당하지 못하느니라. 그랬어요. 땅에 사는 동안에 저와 여러분의 신앙의 믿음의 생활을 함에 있어서 여호와와 대적하는 자가 되는 것이 아니라 여호와의 편이 되어야 합니다. 여호와의 편이 되면 여호와께서 우리의 인생 가운데 전반적으로 관여하시기 때문에 우리는 영혼이 잘된 같이 범사가 잘되고 강건한 축복의 삶을 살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지혜로도 명철로도 모략으로도 하나님을 당할 수 없어요. 세상의 사람, 세상의 일들은. 그러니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의 편이 되어야 되겠다. 자, 여기 보면 첫째로 2절입니다. 시작. 사람의 행위가 자기 보기에는 모두 정직하여도 여호와는 마음을 감찰하시니라. 자, 첫째는 마음을 어디에 둬야 돼? 하나님께 둬야 돼. 마음을 하나님께 둬야 된다. 우리가 어떠한 그 문제라든 어떤 삶을 살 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가, 하나님이 좋아하시는가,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인가. 그렇게 이제 마음을 항상 하나님께 둬. 이것이 마음을 항상 하나님께 두는 사람이 어떤 사람이냐? 믿음이 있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이 마음을 하나님에 그렇게 두는 사람이 믿음이 장성한 사람입니다. 또 보겠습니다. 두 번째로 보면 이 3절 시작. 공의와 정의를 행하는 것은 제사 드리는 것보다 여호와께서 기쁘시게 여기느니라. 자, 공의와 정의라고 하는 것은 삶의 그런 모습들이죠. 공의, 정의. 그러니까 우리가 예배라 제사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 관계 속에서의 예배 행위죠. 그러니까 예배 행위가 어떻게 보면 공의와 정의를 행하지 않고 예배드리면 하나님께서 어떻게 보면 가증히 여기는 거죠.
그래서 이 원망 들을 만한 일이 있거든 그 원수와 화목하고 나서 이 제단에 예물을 드리고 하나님을 섬기라라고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가 일상생활에서의 공의적인 삶, 정의로운 그런 삶을 살라고 하는 것이에요. 그리고 난 다음에 이 하나님 앞에 나오는데 그대가 공의와 정의를 행하지 못했다고 한다면 회개해야 되겠죠. 회개를 철저히 하고 난 다음에 하나님 앞에 이 제사의 그런 모습으로 드리는 게 좋다. 그래서 이 하나님 앞에 나오는 모든 사람도 어떻게 보면 하나님과의 관계를 올바로 설정을 하게 되려면 이 회개라고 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세례 요한이라고 하는 사람도 이 땅에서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웠으니 회개하라 라고 외쳤고, 또 예수님께서도 우리들에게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다라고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가 하나님과의 동행, 하나님과의 만남을 원한다면 저와 여러분이 회개라고 하는 거예요. 그 회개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 돌이키는 거죠. 내가 돌이키는 거예요. 이 예배 시간 오기 전까지만 해도 내가 공의와 정의를 행하지 못했다면 이제 회개하는 거죠. 하나님 나에게 공의와 정의를 행할 수 있도록 능력을 주시고 하나님의 삶을 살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말씀과 성령으로 나를 인도해 주소서. 또 그러하지 못한 것들을 회개하나이다. 자, 이렇게 될 때 하나님께서 굉장히 기쁘게 여기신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또 보겠습니다. 여기 보면 4절, 5절 시작. 부지런한 자의 경영은 풍부함에 이를 것이나 조급한 자는 궁핍함에 이를 따름이니라. 자, 여호와의 편에 서고 여호와의 기뻐하는 게 뭐냐? 우리가 앞절에도 말씀했습니다마는 이 땅에 사는 동안에 저와 여러분이 게으르지 않고 부지런한 삶이에요. 부지런한 삶. 그래서 성경 잠언서에 보면 개미에게 가서 그 하는 것을 보고 배우라. 누가? 게으른 자는. 그러니까 저와 여러분 영적으로도 부지런하지만 육적으로도 굉장히 부지런한 그런 삶을 사셔야 돼요. 물론 새벽에 나오는 여러분들은 아마 영적으로 굉장히 부지런한 사람이고 육적으로도 굉장히 부지런한 사람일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이 저와 여러분이 부지런한 사람이 바로 하나님의 편이 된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또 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13절 시작. 귀를 막고 가난한 자가 부르짖는 소리를 듣지 아니하면 자기가 부르짖을 때에도 들을 자가 없으리라. 그러니까 가난이라고 하는 것은 정의를 설명했습니다마는 내가 삶을 살아가면서 부족함이 많다라고 하는 것은 가난하고, 수유와 풍부함에 있어서도 나는 부족하다면 가난한 거예요. 반대로 수유와 풍부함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적음에도 불구하고 나는 부족함이 없다. 그럼 부자입니다. 그러니까 이 부자와 이 가난이라고 하는 것은 어떻게 보면 자기의 삶의 기준이죠.
근데 영적으로 가난한 사람이 있고 육적으로 가난한 사람이 있고 또 육체적으로 가난한 사람이 있고 물질적으로 가난한 사람이 있고 정신적으로 가난한 사람이 있을 수 있습니다. 이러한 가난한 사람이 우리 주변에 우리 자신이 주관적으로 있다고 생각할 때는 그들에 대해서 우리가 도와줘야 합니다. 영적으로 가난하다면 기도해 줘야 되고, 육체적으로 연약하다면 우리가 육체적으로 내가 건강하다면 또 도와줘야 되고, 물질적으로 우리가 부유하고 물질적으로 가난하다면 또 거기에 또 우리가 할 수 있는 만큼 내가 정말 이 믿음의 분량만큼 또 도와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늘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에게 이 부족함이 없다라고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주셨다고 믿고 산다면 늘 가난한 사람을 저와 여러분이 생각을 하시는 것이 하나님의 편에 서는 것이다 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17절 시작. 연락을 좋아하는 자는 가난하게 되고 술과 기름을 좋아하는 자는 부하게 되지 못하느니라. 그러니까 당연하죠. 세상의 이치도 술과 기름을 좋아하는 사람이 어떻게 부유하게 살 수 있겠습니까? 그러니까 술과 기름을 좋아하게 되면 첫째는 영적으로도 관계가 멀어져요. 두 번째, 육체적으로도 문제가 생깁니다. 병이 오게 되죠. 마음적으로도 문제가 생기고 사람의 관계도 이 술이나 기름 이런 부분들을 좋아하는 이런 것들을 보면 다툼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외로워요. 굉장히 외롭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편에 되는 사람들은 술과 기름을 좋아하지 말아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또 23절 시작. 입과 혀를 지키는 자는 자기 영혼을 환난에서 보존하느니라. 이렇게 육체적으로 살아가는 이 땅에서 삶도 중요하지만 영혼이 더 중요한 거예요. 영혼을 예수님께서 십자가상에서 기도할 때 나의 영혼을 부탁하나이다. 순교자의 대부분의 사람들의 모습의 신앙적 고백이 뭐냐? 스데반 집사도 마찬가지고 바울도 마찬가지고 베드로도 마찬가지고 모든 사람의 한결같은 그 죽음 앞에서의 이 신앙적 고백이 뭐냐? 내 영혼을 주님께 부탁하나이다. 그래서 육체적인 이런 건강보다도 영적인 건강이 더 중요합니다. 육체적인 것은 우리가 이 땅에서 120년 미만으로 살다가 이 육체의 옷을 벗고 이제 가야 되는데 그 영혼이 건강하지 못하면 하나님 편에 설 수가 없어요.
영혼이 건강해야 하나님 편에 설 수 있어요. 이 땅에서는 120년이지만 하나님의 나라에서는 영생이라고 하는 단어는 조회인데 영원히 사는 거예요. 영원히. 그러니까 이 땅에서 우리가 좀 부족하게 살고 억울하게 살고 답답하게 살고 다른 사람에게 무시를 받고 살고 이 병들고 살고 또 좀 그렇게 살아도 괜찮아요. 한 개 조금 지나면 끝나는 일들이니까. 그런데 영혼이 병들면 안 돼요. 영혼이 병들면 안 됩니다. 그래서 입과 혀를 잘 지켜야 돼요. 내 영혼이 잘 되길 바라는 그런 이 언어적 표현을 하고 내 영혼이 잘 되는 그런 행위적 삶을 살아야 되고 믿음의 삶을 사셔야 합니다. 그래서 영혼을 지키는 것이 중요해요. 근데 보편적인 사람들은 영혼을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아요. 영혼이 눈에 보이는 것도 아니고 현재 뭐 내가 이 함에 있어서 뭐 어떤 영향도 주지 않은 것 같고, 그러니까 영혼을 대단히 가볍게 여긴다는 거죠. 신앙이 있는 사람들은 영혼의 무게가 커요. 영혼의 무게가. 영혼의 무게. 그래서 저와 여러분 입과 혀를 잘 지켜서 영혼을 잘 관리하고 영혼을 건강하게 함으로써 하나님의 편에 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28절 시작. 거짓 증인은 패망하려니와 확실히 들은 사람의 말은 힘이 있느니라. 자, 거짓은 당연히 패망을 하죠. 하나님이 원하지 않는 것이고 하나님 편에 설 수도 없어요. 근데 확실한 증인은, 확실히 들은 사람은 말이 힘이 있어요. 사실입니다. 여러분, 성경에 있는 기록자들이 40여 명이 됩니다. 이 40여 명이 시대가 다르고 이 삶의 모습이 다 다르고 또 이 배움이 다 달라요. 또 이 문화도 다 다른 곳에 태어났습니다. 그런데 한결같이 힘있게 주장한 것은 뭐냐면 예수님이 이 땅에 다시 오셔서 믿는 자는 상급의 심판을 하시고 믿지 않은 자는 행위의 심판을 받을 것이다. 즉 믿는 자는 영원한 천국에 갈 것이고 믿지 않는 자는 영원한 영벌을 당할 것이다. 이게 힘 있는 자의 들이 성경에 쓴 그런 내용들입니다. 오늘도 저와 여러분이 성경에 말하는 데까지 가고 멈춘 데 멈춰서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하나님 편에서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같이 말씀 생각하며 통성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할렐루야. 우리 아버지 원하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버지, 우리 아버지.